아, 네, 안녕하세요. 저 파이낸셜 투데이 김영재 기자라고 합니다. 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저는 배우 두 분과 감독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소민 씨는 이제 극중 대사를 빌리자면 초식 동물을 발견한 암사자 <laughs> 역을 연기하셨는데요. 그런 모습이 뭔가 영화 아빠는 딸 때도 그렇지만 뭔가 그런 우악스럽고 선머슴 같은 그런 모습을 잘 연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캐릭터 다시 연기하신 데 대한 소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조민수 씨께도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번엔 또 딕션이 정확한 엄마 역할을 맡으셨습니다. 예, 평범한 엄마 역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 영화 제작보고회 때도 가봤지만 뭔가 조민수라는 배우가 어떤 역할을 보여줄까, 어떤 엄마를 보여줄까 많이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께 따로 direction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톤을 연기해야 된다, 그런 부분에서 한 말씀 부탁드리고요. 감독님께는 좀 뭔가 그냥 가벼운 질문이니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제4의 벽을 깨는 뭔가 등 뭔가 클리셰를 깨려고 노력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도 결국 이 작품은 사랑은 결국 완성된다라는 클리셰에 다시 갈 수밖에 없는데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나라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일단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좀 필터링이 많은 성격인데 나라가 no filtering에 굉장히 이렇게 직진하고 거침없는 스타일이어서 그런 나라를 하면서 저도 모르게 약간의 카타르시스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재미있게 연기했고 재미있게 촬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기자님 저한테 물어봐 주셨는데 저 어땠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보면은 누적돼 있는 캐릭터와 그 이미지를 30일에서 분명히 가져갈 거다 이 얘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런데 나에 대해서 강한 이미지가 여기서 어떻게 나올까도 저도 궁금해서 봤으면서도 재밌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코믹을 잘 모르겠고, 그리고 이 코믹 연기를 어떻게 잡았냐 그럴 때 감독님하고 충분히 많이 얘기했죠. 그런데 현장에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강하늘이라는 선생님이. 그래서 제가 이 연기할 때 얼마나 째려봤는지 몰라요. 아, 저거 저렇게 하네. 이야, 잘하네. 그리고 물론 감독님도 워낙 센스가 좋으셔서 감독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거 다 오미트 됐습니다. <laughs> 그거는 여기 와서 제가 미워서 한번 하는 얘기고요.
하늘 씨한테 배운 게 되게 많아요. 이거 전 좋더라고요. 제가 안 해본 장르를 하늘 씨는 그래도 계속 누적돼서 해왔는데 저 친구가 어떻게 연기하지 할 때 제가 오죽하면 아유 선생님 오셨어요 그랬거든요. 그리고 뭐 재밌는 거 뒤에 뭐 제2청사 이런 대사 있잖아요. 감독님이 앞에 8시 20분 주시고 제가 가니까 갑자기 선배님 이렇게 하세요 그래갖고 그게 나온 대사예요.
제가 언제 그렇게
아니 진짜로요. 나는 솔직한 얘기를 우리가 영화 끝나고 나면 다 자기들이 잘했대요. 아니에요. 그것도 다 역할들이 되게 다 좋았어요. 그거를 제가 다 이렇게 뺏어 먹어서 하긴 했는데 아 모르겠어요. 이제 어차피 전문 영화에 대한 전문가들이시니까 그거보다 대중이 어떻게 이거를 진짜 저는 딱 하나 웃고 갔으면 좋겠어요. 뭐 이게 개연성 뭐 다 떠나서 와우 씨 한참 웃었다. 웃음은 전염인데 그 관이 전염되면서 계속 빵빵 터졌으면 좋겠는데 그 걱정은 좀 돼요. 그 관객이 워낙 주인이어서 하여튼 그랬습니다.
우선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클리셰를 제가 특별히 클리셰를 깨야 되겠다, 뭘 비틀어야 되겠다. 물론 제가 오글거리는 걸 좀 싫어하는 성향도 있고 그런 면이 있긴 하지만 굳이 억지로 난 뭔가 새로운 걸 보여줘야 돼, 이걸 클리셰를 비틀어야 돼, 깨야 돼, 이런 그렇게 깊은 생각을 한 건 아니었고요. 오히려 지금 우리 영화 극중에서 나오는 그런 클리셰가 좀 비틀어지는 그 부분들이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우리 현실 연애와 우리 현실의 일상과 더 가깝지 않은가. 영화 속에서만 일어나면은 뭐 사랑하는 뭐 이별, 사랑하는 날에는 햇빛이 찬란히 내리쬐고 공항에 얘가 딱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공항에 달려가면 무조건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와가지고 둘이 키스를 하고 이런 거는 기존의 많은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여왔던 일종의 판타지 같은 이야기고, 이 둘의 이야기는 좀 더 현실에 가까운, 우리가 실제로 친구의 학교 친구한테 얘기를 하다가도 에어팟을 끼고 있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고, 좀 더 현실에 가까운 코미디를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연출을 했던 것 같고요. 뭐 클리셰를 내가 막 비틀겠다 이렇게 막 생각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혹시 아까 조민수 선배님의 답변에 대한 강하늘 배우님의 다른 어떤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아니 제가 여기서 답변을 하는 게 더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까? 죄송해요. 침이 많이 튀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다 잡혔겠죠? 침 튀는 거? 아, 죄송해요. <laughs> 그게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답변을 하는 게 더 이상해져요.
그리고
이게 제가 어떻게 선배님한테
아니, 선생님 왜 이러세요? 코믹 선생님이잖아요.
선배님 이렇게 하세요. 절대 이렇게 안 했습니다.
그렇게는 안 했어요. 그냥 아니 그렇게 할 정도의 인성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렇게 안 했어요.
이렇게 할 때 갑자기 선배님 요거 어때? 그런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 못한 거를 많이 던져줬고, 그리고 우리 저기 남대중 감독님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거 조금 좋은 얘기해도 될까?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뒤에 에필로그나 이런 것들이 사람들의 특색을 잡아서 그게 뒷부분에 나온 대본들은 나중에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고 관찰하고 그리고 가져온 대본 보고 제가 많이 웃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그냥 제가 조금 오래 했던 애여서 칭찬 좀 했습니다. 네.
감독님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감독님 입장에서.
아니, 두 분 현장에 지금 와 있는 기분이라서 원래 늘 이랬기 때문에 원래 민수 선배님이 장난도 치시고 또 우리 강하늘 배우는 또 강하늘 배우가 좀 이렇게 이런 표현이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좀 놀리는 재미가 있는 타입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현장에서 항상 뭐 이렇게 서로 티격태격 장난 걸고 장난 받아주고 이렇게 하면서 즐겁게 찍었던 것 같고, 진짜 이건 하나 제가 강하늘 배우를 대신 좀 변명을 해주고 싶으면 이렇게 하세요라고 말한 적은 진짜 없고요. <laughs>
그 계속 얘기하는 게 이상해진다니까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니, 현장 분위기가 우리가 항상 자유롭게 좀 의견을 나누고 어떻게 하면 이걸 잘 살릴 수 있을까에 대한 꼭 비단 두 분뿐만 아니라 다 같이 항상 그런 분위기였어서 선배님, 선배님 이런 거 어때요?
아니.
하면 조민수 선배님도 센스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래, 한번 그렇게 해볼까? 이런 분위기였지 이러세요 저러세요 한 적은 없습니다.
네, 현장 분위기가 아주 좋았던 걸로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